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해외 주식 투자로 얻은 수익에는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죠. 특히 미국 주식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밤까지 체결된 거래 금액이 올해 세금 계산에 반영이 되는데, 그런데 정부가 내년에 해외 주식을 매도해서 그 자금으로 국내 주식을 매수할 경우에는 양도세를 면제해주는 방안을 내놓으면서 투자자들이 오늘 밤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참 전략이 매우 복잡해졌습니다. 중국의 총 부채가 GDP의 3배, 3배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늘어난 부채가 성장을 둔화시키고 그로 인해서 부채 부담이 다시 커지는 악순환이 시작됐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좀 챙겨 들어보죠. 12월 29일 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한국경제신문의 조미현 기자, 머니투데이 방송의 김아름 기자 이렇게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미국 주식 투자하는 이야기부터 좀 해보죠. 김아름 기자가 준비해 오셨는데 오늘이 미국 주식의 양도소득세를 이른바 절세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날이라면서 우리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 밤에 열리는 미국 증시에서 사든 팔든 어떻게든 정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오늘이 특히 이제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 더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이제 오늘 오전 10시부터 늦어도 내일이죠.
예.
내일 30일 오전 8시까지 체결된 것에 한해 해외 주식 양도 소득세가 적용이 돼요.
예.
근데 해외 주식 양도 소득세라는 게 이제 1년 동안 모든 계좌에서 발생한 매도 이익하고 손실을 합산한 순이익을 기준으로 계산되는데 이 가운데 이제 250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매겨요.
예.
이걸 기본 공제라고 하죠.
예.
근데 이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20%에 지방소득세를 더해 총 22%의 세금을 내야 하고 이게 이제 내년 5월에 신고 납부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계산을 해보면 만약 해외 주식으로 250만 원을 벌었어요.
올해.
네.
예. 예.
근데 원래라면 여기에 22% 세율을 적용해서 대략 55만 원 정도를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 공제가 적용되면
네. 250만 원까지는 봐준다 이거죠.
네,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말 그대로 이제 내 지갑에 그대로 남는 거죠.
예.
근데 이게 귀찮다고 해서 나는 또 장기 투자자니까 신경 안 써도 돼 하고 이렇게 넘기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세금을 안 내는 게 아니라 받을 수 있었던 55만 원을 받지 않겠다라고 이제 스스로 포기하는 셈이 되다 보니까
작은 돈 아닌데 55만 원은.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장기 투자하신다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짚고 이제 가셔야 되죠. 그래서 올해 안 썼다고 해서 내년에 500만 원으로 해가 쌓여가지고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몇 년 안 썼다고 해서 한꺼번에 몰아서 이걸 챙겨주지도 않으니 매년 주어지는 이 기본 공제를 그때그때 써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예. 250만 원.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250만 원 혜택을 내가 받고 지나가려면.
이제 손익통산 전략을 많이 쓰거든요.
손익통산 전략?
네.
예.
예를 들어서 A라는 주식을 제가 이제 500만 원에 벌었어요. 그런데 B 주식에서는 300만 원 손실이 났다고 해볼게요.
예.
가정으로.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수익이 난 A 주식만 팔고 손실이 난 B 주식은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팔지 않으면 정부에서는 이제 결론적으로 500만 원 번 것만 계산이 돼요.
예. 내가 좀 계좌로에서는 비주식은 평가 손실은 나 있는데, 그러니까 양도세 계산할 때는 사고 나서 판 거, 그러니까 판 것만 계산한다는 거죠.
네. 네.
아직 안 팔았으면 이거는 현재 상태에서 이익이든 손실이든 계산해서 뺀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기본공제 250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250만 원에 대해 양도세가 부과되는 거죠.
예.
근데 반대로 같은 해에 이제 A 주식하고 B 주식을 모두 팔아서 손익을 함께 계산해요. 500만 원의 수익에서 300만 원 손실 빠지면 순이익은 이제 200만 원으로 잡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 금액이 기본공제 250만 원 안에 포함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양도소득세는 한 푼도 내지 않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방법을 써가지고 줄이는 게 손익통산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올해 좀 벌었으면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런데 현재 계좌 상태에서 나 마이너스인 종목도 있는데 그런 게 있으면 그거는 너무 아쉽더라도 올해 팔았다가 다시 5초 후에 다시 사더라도 일단 한번 팔면 그 손해본 그 상황이 현실화되면서 내가 올해 번 양도 차익을 좀 줄여주니까 그러니까 절세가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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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샀다가 1초 후에 파는 그 일을 오늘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죠?
네, 이제 머리를 <laughs> 잘 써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런 것도.
그런데 그게 이제 오늘 밤에 해야 된다. 오늘 밤까지.
네.
지난주에 했어도 되고.
네, 지난주에 했어도 되고 이제 오늘이 사실상 증권사들이 권고하는 마지막 날인 거죠.
오늘 밤이.
네, 왜냐하면 미국 주식의 경우에는 매도 후에 결제까지 T+2 방식이 적용돼서 네, 근데 이제 만약에 현지에서 예정 없이 이게 변경되거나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매도를 눌렀거든, 뭐 매수를 했던 간에 이게 결제일이 잡히지가 않는 거잖아요.
우리도 그런데. 예. 예. 올해 연말까지.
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오늘 밤까지 하면 되는데 그것도 혹시 현지에서 무슨 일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네. 네.
그런데 하여튼 현지에서 알려준 바에 따르면 오늘 밤까지 하면 되긴 된다더라.
네, 맞습니다.
그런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조금 전에 알려주신 요 부분은 아 맞다 그렇지 오늘까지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네. 네.
매년 이제 미국 주식 투자하다 보면 요런 게 있으니까 항상 새로운 사실까지는 아닌데 오늘이라고 알려주니 고맙네 이제 이 정도 느낌인데 정부가 얼마 전에 환율 안정을 위해서 미국 주식 팔아서 국내 주식 투자하고 이렇게 넘어오는 그러니까 돌아온 서학개미 <laughs> 들에게는 그 미국 주식에서 번 돈 양도세 우리가 많이 깎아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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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른 돌아오세요 하는 정책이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게 국내 시장 복귀 계좌죠. RIA를 발표한 건데요. 이게 정부가 국내 시장 복귀 계좌라 해가지고 꺼내든 게 투자자들 계산을 이게 한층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예.
정부는 이제 고환율 기조로 해외 주식 투자 확대에 따른 자본 유출 압력과 외환 수급 불균형을 이제 완화하겠다는 방안으로 서학개미들한테 해외 주식을 이제 팔아서 자금을 국내로 되돌리면 세제 혜택을 줄게 라고 해서 RI 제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는데, 네.
지난주에 발표했죠. 예.
근데 이 RIA 출발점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와 손익통산에 있다 보니까 올해 세금을 어떻게 정리하냐에 따라서 내년에 어떤 전략을 짤 수 있는지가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예.
근데 RIA 계좌 제도가 아직 시행되지도 않았고 어제도 또 새롭게 검토안이 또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 23일 날 4일 날 발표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발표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하루 전까지 미국 주식을 샀던 분들을 서학개미로 규정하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돌아오면 이제 양도세 깎아주는 거지.
네, 24일 날. 네. 네. <laughs> 네.
어, 그래? 그러면서 26일 날 주식 사고 막 그러시면 안 된다. 그건 안 쳐준다.
네.
그런 말씀은 들었는데 23일 이전에 주식을 갖고 있었던 대부분의 서학개미들이 그러면 오늘까지가 꼭 팔고 사고 해야 된다니까 오늘 팔면 그럼 되는 거냐.
네. 네. 네.
아니면 그걸 계속 들고 있다가 내년 1분기에 무슨 정부가 아이 무슨 계좌 만들라고 한 후에 그때 팔아야 양도세 혜택이 있는 거냐.
네.
그거 헷갈려서 오늘 밤에 이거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안 팔 수도 없고 애매한 상태가 됐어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계속 그걸로 오락가락 하는데 기재부에서 그 얘기는 한 가지 확실하게 했더라고요. 미국 주식을 지금 팔아도 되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했어요.
예.
왜냐하면 올해 12월 23일 기준으로 보유 미국 주식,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한 세제 혜택이지만 연말장이 좋다고 지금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일단 내년 1월에서 2월경에 각 증권사가 출시할 국내 시장 복귀 계좌로 이제 그걸 갖고 있다가 미국 주식을 그쪽으로 옮긴 다음 이 계좌 안에서 팔아야 정부가 인지할 수 있다는 거죠.
혼자 팔고 나서 팔았다고 주장하면 우리는 모른다?
네. 그 계좌에 들어가 있는 거를 이제 해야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팔았는데? <laughs>
정부에서는.
야, 이거 어차피 양도세는 개인적으로 다 일일이 계산해서 스스로 신고하는 거라서 연말정산에서 나 이거 공제 받습니다라고 주장하고 신고하면 신고 받잖아요.
맞아요. 네.
전 모든 그 샐러리맨이.
네.
그런 서학개미들도 나 이때 23일 날 주식 갖고 있었고 요 27일 날 팔아서 나는 이때 수익은 정리했고 혹은 손실을 정리했고 했지만 나 이 돈 중에 5천만 원 국내 주식으로 돌아왔다. 나 해주라 하면 해줘야지. 이걸 내년까지 기다려서 꼭 팔아야 하는 무슨 정책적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본인들 보기 편하지 나중에 이거 가지고 또 자꾸 주장하시면 저희도 일일이 다 들여다봐야 돼서 귀찮아요.
그쵸.
라는 얘기밖에 더 돼요. 이게.
네, 맞습니다.
왜 안 해주지?
네. 그런데 또 이제 새로운 걸 또 검토하겠다고 또 발표를 어제 또 했어요.
이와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에요?
네. 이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발표했을 때는 뭐 1분기에 돌아오면 100%, 2분기에는 뭐 또 뭐 80% 뭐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잖아요.
예.
그런데 이걸 투자 대상하고 비중을 모두 완화하겠다고 그걸 검토하겠다고 또 발표를 한 겁니다. 100% 국내 주식이 아니라 이제 7, 80%만 국내 주식이면 되고 거기다 채권 ETF나 원화 현금까지 이제 허용해서 참여 문턱을 조금 더 낮추겠다는 거죠.
예. 아, 미국 주식 팔고 우리나라 와봐야 살 주식 없다.
네, 그런, 네, 네.
그 주장에 대해서 그 돈 다 사라는 게 아니라 한 7, 80%만 사면 돼. 로 물론 아주 주겠다는 거죠.
네. 네.
네.
왜냐면 아무래도 이게 투자 대상을 지나치게 엄격하게 제한하면 말씀하신 대로 해외 주식 팔지 않으려는 투자자도 또 늘 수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이 RI 계좌 안에서 자산 갈아타기를 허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RI 계좌로 국내 주식을 뭐 1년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내 A 주식을 6개월을 보유하고 있다가 이걸 매도하고 다른 주식으로 이제 갈아타도 그걸 6개월 갖고 있어도 총 합산으로 해서 1년이 넘으면 그 또한 이제 받아주겠다는 거죠.
예. 한국으로 넘어와서는 단타를 쳐도 된다. 그 말이네요.
네, 네.
그죠? 다시 미국으로 가지만 않으면.
그쵸. 그리고 이 외에도 뭐 비과세 혜택 주는 다양한 방법도 지금 보고 있고 어쨌든 간 뭐 <laughs> 네.
그렇다. 알겠어요. 이게 아유, 연말 다 됐는데 또 싫은 소리 하기는 좀 그렇지만 무슨 취지인지는 알겠어요. 오죽 급하면 해외 주식 투자한 사람 보고 팔고 오라고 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급하니까 뭐 협조해 줄 수 있는 만큼은 협조해 주면 좋은데 아니 명확하게 해줘야 이걸 어떻게 살지 팔지를 정하죠. 안 그래도 연말에 이거 양도세 때문에 이거 사든가 팔든가 정리해야 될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오늘 조미현 오늘 기자님은 설명을 해주시기에 그 파는 것만 설명해 주셨지만 올해 손실을 많이 입은 투자자인데 내 계좌에는 그동안 수익이 쌓여있는 그 평가 이익을 본 종목이 있으면 그것도 팔아서 올해 수익으로 잡아놓고 내년으로 넘어가야, 그래야 내년 수익이 사실상 줄어들면서 절세가 되는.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 있는 것도 잘 고민해서 팔아야 되고 지금 계좌에 플러스 상태인 것도 잘 고민해서 팔아야 되는 날이 오늘인데 이거 복귀 계좌 얘기를 정확하게 좀 해줘야 <laughs> 이게 팔지 말지를 결정하지, 이거는 팔으라는 말인지 말라는 말인지 나중에 이거 가지고 또 안 해준다 그러면 눈물 찔끔 나고 그럴 텐데 왜 이렇게 일을 급하게 해주나 몰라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고맙긴 한데.
이걸 보고 있는데 RIA 계좌는 손에 잡히지 않더라고요. 손에 잡히는 경제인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야기 나온 김에 말이죠.
네.
요거 절세하려면 그래서 오늘 밤까지 한 번 팔았다가 1초 후에 다시 사거나 한 번 샀다가 1초 후에 다시 팔거나 그 짓을 하라는 거잖아요.
네.
절세하려면.
이제 근데 이제 결제일이 딱 찍혀야 되는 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오늘 밤까지 하라는 말씀은 이해가 되는데 왜 연말에 그걸 샀다 팔았다 하는 그거를 왜 해야 되냐 우리가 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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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조금씩.
그러니까 연말 기준으로 그 장 끝나는 날 기준으로 미국 주식 갖고 있는 게 평가 이익이든 평가 손이든 증권사 계좌에는 그 금액이 남아 있으니까 세금 계산할 때 그걸 샀다 팔았다 한 걸로 봐주면 충분히 되는데 그거를 샀다가 1초 후에 팔고 팔았다가 1초 후에 사고 하는 일을 꼭 하지 않으면 절세가 안 되는 일을 왜 국민들 시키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거는.
이거는 정부에 한번 얘기를 해보셔야.
<laughs> 알겠어요. 틈나는 대로 할게요.
네.
조미현 기자님 준비를 주제를 하려다가 잠깐 길어졌네요.
네.
중국 경제도 요즘 심각하다는 이야기가 연말에 계속 나오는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특히 부채, 빚 문제가 심각하다고 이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국가 경제 규모에 비해 빚이 얼마나 많은지를 따지는 대표적인 지표가 국내 총생산 GDP 대비 총 부채 비율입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이 이 비율에서 사상 처음으로 300%를 넘어섰습니다. 중국 사회과학원 산하 싱크탱크인 국가금융발전실험실이란 곳의 데이터인데요. 올해 3분기 말 기준으로 중국의 정부와 기업, 가계를 모두 합친 총 부채가 GDP의 302.3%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이라는 나라가 1년 동안 일해서 벌어들인 돈을 다 합쳐도 갚아야 할 빚의 3분의 1밖에 못 갚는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금액으로 따지면 400조 위안, 우리 돈으로 약 8경 2,500조 원에 달합니다. 이게 이제 빚이 늘어나는 속도만큼 경제가 잘 성장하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중국 문제는 경제가 과거처럼 빠르게 성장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빚은 중국 정부가 경기를 부양한다고 돈을 찍어내니까 계속 늘어나는데 경제 성장률은 둔화하고 있거든요.
예.
특히 중국에서는 그동안 지방 정부가 몰래 숨겨놨던 빚을 해결하느라 중앙 정부가 대신 빚을 떠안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 부채 숫자가 급격히 늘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가계부채가 GDP 대비 뭐 100몇 퍼센트 된다 그러고 기업 부채도 그거랑 비슷하고 정부 부채가 이제 그보다 많이 줄어서 우리도 요거 다 더하면 GDP 한 300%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제 암산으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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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 안팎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우리나라는.
네.
그런데 중국은 그게 다 더하니까 300%가 넘더라.
네.
중국은 근데 요즘 늘어나는 건 정부 부채가 늘어나고 있고 중국의 개인 부채나 기업 부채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까?
네.
빚을 많이 그래도 열심히 갚고 있다.
네.
이게 꼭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 사람들과 기업들은 미래가 너무 불안하니까 돈이 생기면 소비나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빚부터 갚고 있는데요. 실제로 올해 3분기 중국 가계부채 비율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 잔액 자체가 줄어든 건 1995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고요.
아이고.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건이 안 팔리니까 공장을 새로 지을 이유가 없겠죠. 지난달 중국 공업이익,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기업 이익을 봤더니 작년보다 13.1% 줄었고요.
예.
이게 14개월 만에 최대 감소율입니다. 공장 건설과 같은 고정자산 투자는 올해 연간 기준으로 사상 처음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와. 그래서 중국이 일본 된다 그런 얘기 나오는군요.
네.
일본에 잃어버린 30년 뭐 이게 이제 중국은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것 같다. 일본이 저러다가 한 몇십 년 고생했어. 내가 옛날에 그 기억이 있어.
네.
그랬던 분들이 좀 있다고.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 니케이의 분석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1998년에 일본과 중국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니케이가 국제결제은행 BIS 데이터를 들여다봤더니 지금 중국의 부채 증가 속도나 디플레이션 압력이 당시 일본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서 자산 가치는 폭락하는데 빚은 그대로 남아있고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고 기업은 투자를 멈추는 모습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중국이 당시 일본보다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더 불리한 이유를 두 가지로 꼽았는데 하나는 소득 수준 그리고 또 하나는 인구 구조입니다.
옛날에 일본보다? 예.
그러니까 소득 수준을 보면 일본은 부자가 된 뒤에 망가졌지만 중국은 중진국 수준에서 경제 성장이 지금 둔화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998년 당시 일본은 1인당 GDP가 약 32,000달러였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중국의 1인당 GDP는 13,300달러 수준입니다.
이게 문제구나, 이게.
그렇습니다.
진짜 다들 이렇더군요. 나라가 경제가 발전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성장으로 꺾이지 뭐 계속 고성장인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다 꺾이고 미국도 꺾이고 미국은 이제 꺾였다 갑자기 노익장을 발휘하면서 <laughs> 신기하다 싶지만 유럽의 다른 나라들이 다 같이 꺾였는데 우리도 꺾였고 꺾인 게 문제가 아니라 언제 꺾이냐가 문제라고.
네.
다들 4만 불에 꺾이냐 1인당 소득 3만 불에 꺾이는 나라도 있고 어떤 나라는 7천 불에 꺾이는 나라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유, 좀 너무 빨리 꺾였네 하는 얘기가 들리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네.
중국도 그렇다는 거죠.
네.
13,000달러인데 이제 벌써 꺾이면 어떡하냐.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 요인도 있는데 인구 구조입니다. 늙어가는 속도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고령화가 천천히 진행되는 동안 돈을 많이 벌어놔서 괜찮았는데 중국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은 일본보다 탈출구를 더 찾기 어렵다는 분석이고요.
어떡하죠? 중국은 그럼 무슨 정책을 좀 써야 된다고 합니까?
사실은 그 일본처럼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물가를 올리려고 한 것처럼 중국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참 어렵다고 합니다.
예.
중국은 지금 가뜩이나 빚도 많은데 디플레이션 때문에 그 빚을 점점 더 크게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빚 갚기가 너무 힘드니까 사람들이 지갑을 닫고 소비를 안 하고 기업이 물건을 못 팔고 이러니까 물가가 더 떨어지고 이게 지금 경제학적으로는 이런 현상을 부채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빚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물가가 내려가면 실질적인 부채 부담이 커져서 경제가 악순환에 빠지는 그런 현상입니다.
안 하고.
지금 중국에서 부채 디플레이션 전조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고 세계 경제의 중국 의존도가 과거 일본 의존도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세계 경제에 미치는 파장은 훨씬 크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예. 야. 그러니까 중국이 빚을 심지어 이제 갚고 있다. 이거 되게 되게 힘든 문제인데 사실 이거. 빚이 많을 때 걱정하는 게 차라리 낫지. 빚이 자꾸 줄어들고 있으면 이게 더 큰 문제인데 말이죠. 예, 저희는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중에 김유미 씨가 챗GPT 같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요리 정보도 얻고 여행 정보도 얻고 참 고맙고 유용하게 쓰고는 있는데 이게 쓰다 보니 이게 다 공짜로 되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런 정보를 수집해서 제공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이 비용을 도대체 누가 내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 예, 대부분 뭐 공짜로도 쓰시고 유료로 쓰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내는 돈에 비해서는 너무 유용하죠. 그래서 미안할 지경인 인공지능 서비스들은 그 서비스 제공 비용이 어디서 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지금은 인공지능 회사들이 그냥 적자를 감수하고 회사 돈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 돈은 그 회사 투자자들이 내고 있거나 아니면 그동안 그 회사 제품을 쓴 고객들이 이제 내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챗GPT는 지금까지는 적자 기업이니까 투자자들이 그 돈 내고 있는 거고, 뭐 제미나이 운영하는 구글 같은 회사는 적자는 아니지만 광고로 번 돈을 인공지능에 쏟아붓고 있으니까 뭐 굳이 찾자면 구글에 광고하는 광고주가 내는 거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무튼 상황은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고맙게 쓰고 있는 다양한 요리 정보, 여행 정보, 지식 정보를 여기까지 끌어와서 정리하는 거는 인공지능이 하는 건데 인공지능이 그 지식 자체를 만드는 건 아니고 누가 써놓아 올린 걸 인공지능이 가져오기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원초적 정보를 게시하는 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존재할 거냐 생각해보면 지금까지는 그분들은 뭐 각자의 이유가 있겠으나 명예를 얻기 위해서, 인기를 얻기 위해서, 또는 그 글 보고 찾아오는 사람들한테 슬며시 물건 팔기 위해서 등등 다양한 목적으로 글이나 영상을 공짜로 올렸는데, 우리가 앞으로 인공지능을 많이 쓰면 쓸수록 이제 그분들 올린 게시물을 우리가 직접 찾아가서 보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 인공지능한테 물어보지. 그러니까 인공지능만 가끔 이제 찾아오는 그런 블로그를 과연 사람들이 앞으로도 계속 올릴 거냐 하는 그런 문제가 좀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정보 찾는 걸 인공지능에 의존하다 보면 실제로 정보를 생산하고 게시하는 사람들은 뭐 블로그 만들었더니 다 인공지능만 하루에 두 번 정도 오고 안 오네? 이제 이런 <laughs> 식으로 그런 결과가 오면 다 사라질 거다. 그 뒤로는 인공지능도 정보를 어디서 얻겠습니까? 하는 이런 우울한 전망을 하는 분들도 좀 있고요. 또 반대로 지금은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나 채널이 아니면 사람들과 직접 접촉하기가 어려웠는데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인기 없는 채널, 인기 없는 블로그라도 내용만 좋으면 이제 가져다가 설명을 해주니까 오히려 인기는 없지만 좋은 글을 많이 올리는 수많은 개념 블로거, 개념 유튜브 채널들이 또 늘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전망을 또 반대로 내놓기도 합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를 선점하기 위해서 적자를 감수하고 있는 기업들이 내는 돈, 투자자들이 내는 돈, 그리고 그동안 인기를 얻으려고 무료로 풀어놓은 수많은 콘텐츠를 만들었던 사람들의 자발적인 희생, 이걸로 현재 인공지능은 우리가 유용하게 쓰지만 공짜로 돌아가고 있다. 그런데 앞으로는 언제까지 이렇게 즐거운 공짜일지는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질문 보내주신 청취자 김유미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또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모여서 경제뉴스 전해드리죠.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